안녕하세요, 산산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어, 몇 가지 좀 일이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좋은 일이 아니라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아, 영상 마지막에 아, 문구를 살짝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아주 엄청나게 춥습니다. 바람도 심하고. 자, 이번에 다녀온 산은 천생산입니다. 아마 그 지역 사람들은 뭐 잘 알겠지만 아마 타지에 계신 분들은 생소할 것 같습니다. 구미에 있는 천생산입니다. 자, 이 산은 여러 가지 역사와 전설을 갖고 있는 산입니다. 그리고 테이블 마운틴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남아공 케이프타운에 테이블 마운틴이라고 있는데 그 산과 유사하게 생겨서 한국의 테이블 마운틴이다 라는 어떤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별칭이라고 해야 되나요? 별칭을 갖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아, 재밌게 봐주시고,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생산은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구미에서 잘 보이는 산입니다. 이곳은 이번 천생산 산행의 들머리인 천룡사 주차장입니다. 산 아래 천룡사 진입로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아, 산행을 짧게 하실 분들은 이곳에 주차를 하시고 산행을 시작하셔도 됩니다. 주차장이 제법 넓어서 여유롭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그렇게 많이 알려진 산이 아니기 때문에 주차장도 등산로도 모두 여유롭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이 시작부터 설레게 합니다.
천룡사 위쪽으로 올라오면 산행 진입로가 있는데 이곳에는 어떤 표시나 이정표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잘 찾아오셔야 합니다. 여기 불상 앞쪽을 통과하면 산행 진입로가 있습니다. 이번 산행 코스를 영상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합니다. 산행 시작부터 바람이 심상치 않네요. 천생산은 해발 사백칠 미터로 높지 않은 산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를 수 있습니다. 천생산에는 천생산성과 더불어 유아 숲체험원이 있어서 어린이를 동반한 숲체험하기도 좋습니다. 천생산은 동쪽에서 보면 하늘 천자로 보여 하늘이 낳은 산이다 하여 천생산이라 부릅니다. 그 외에도 천생산은 일자봉, 방티산, 병풍바위 등으로 불리는데 장천면 일대에서는 산성을 박혁거세가 쌓았다 하여 혁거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물론 지금은 박혁거세가 쌓았다는 것을 증명할 방법은 없습니다. 간혹 가파른 구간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등산로는 쉽고 편안합니다.
이 데크 계단만 오르면 정상입니다. 이곳 천생산의 암석에서는 마이산의 암석처럼 풍화작용에 의한 타포니 현상을 쉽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천생산의 하이라이트는 미덕암인데요. 자, 미덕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덕암과 관련된 이야기는 안내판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덕암입니다. 멋진 바위인데 드론을 날리지 못한 것이 아쉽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산악회들이 시산제를 올리기도 합니다.
정상부는 테이블 마운틴과 같은 평평한 길입니다. 좌측은 직벽에 천길 낭떨어집니다. 오늘은 미덕암이 잘 보이는 이곳에서 일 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텐트 치는 영상은 잘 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몇 장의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밤새 바람이 심하게 불 것 같아서 텐트 고정을 좀 꼼꼼하게 했습니다.
자, 텐트 다 쳤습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저 추워서 <laughs> 볼살이 다 얼었습니다, 지금. 아, 뭐 밖에서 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안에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식사를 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벌써 핫팩 꺼내서 열심히 달구고 있습니다.
오늘 메인 안주는 시중에서 파는 팔보채입니다. 많이 식었기 때문에 바로 국에다가 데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돼지고기 부속 양념구이입니다. 이것도 많이 식어서 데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겨울엔 따뜻한 국물이 필요한데요. 네, 오늘은 북어국입니다. 날이 추워서 그런지 술이 아주 술술 들어갑니다.
간장 겨자 소스를 만들어서 찍어 먹어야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계속 혼자만의 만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식사 끝나고 취침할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은 밤새 바람이 불 것 같습니다. 자, 밥 다 먹고 다 치우고 아, 취침에 들어갑니다. 아마 조용한 밤은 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밤새, 밤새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었습니다. 잠시도 쉬지 않네요. 어렵게 어렵게 잠들었습니다. 일출 뜰 시간이 돼서 밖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뜰 시간인데 이렇게 나무에 가려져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좀 아, 보기 어렵네요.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 좀 더 쉬었다가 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아마도 이곳이 야영지였을 것 같습니다. 평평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천생산성 북문입니다. 천생사 방향으로 가다가 꺾어져서 어제 차 있는 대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사면은 황상동 쪽으로 꺾어져서 이쪽으로 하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길도 뚜렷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헌데 천룡사로 가기 위해서는 길을 잘 찾아가셔야 합니다. 이 길은 검성지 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입니다. 천룡사로 가기 위해서는 이 길로 내려가시다가 천룡사 방향 이정표가 나오는데 거의 유턴을 하셔서 계곡길로 다시 올라오셔야 합니다.
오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좌측으로 가도 되지만 우측 계곡길로 가면 좀 더 빠른 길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하산 완료했습니다. 자, 방금 sansanet가 내려온 길입니다. 여기는 올라가는 진입로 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 sansanet가 오늘 내려온 이 길은 아, 여러분들이 이용하시게 되면 알바를 할, 알바를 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는 아, 가급적인, 아, 가급적이면 자제하시고 저쪽 검성지에서 출발해서 검성지로 하산하는 그 코스를 이용하시면은 아, 이 천생산을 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못 간 곳도 아, 어, 몇 군데 있습니다. 저쪽 어, 뭐야 통신바위나 거북바위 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까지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코스가 아, 검성지에서 출발해서 검성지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 그 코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내려온 데는 요 바로 천룡사 아래입니다. 저 위에가 아, 미득암입니다. 어제, 어제가 크리스마스인데 너무 추웠습니다. 바람도 그렇고 그 드론도 제대로 아, 못 날렸습니다. 내려오다가 잠깐 날렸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아, 날릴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